안녕하세요, 라이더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십육 시즌에 지금 현재 최고의 렙업 코스로 알려진 메아리치는 악몽 던전을 이제 솔플로만 백오십 단까지 깨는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어, 직업이라든가 뭐 세팅, 또 정렙에 이제 크게 상관없이 어느 정도 이제 기본적인 스펙만 갖췄다면 뭐 사실 누구나 이제 솔플로 백오십 단까지 깨실 수 있습니다. 어, 물론 이제 던전 입장을 위한 열쇠 파밍이 이제 사실 그렇게 쉬운 편은 아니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느낀 걸로는 체감상 한 대균 한 일곱, 여덟 바퀴당 열쇠 한 개 정도씩 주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메아리 던전 같은 경우에 같이 이렇게 던전을 공유할 수 있는 이제 파티 플레이로 하는 게 물론 이제 훨씬 더 안정적이고 또 많이 돌 수 있겠지만, 뭐 사실상 이제 던전 갈 때마다 일일이 파티를 구하기도 귀찮고 또 다른 파티원들 눈치 안 보는 이제 솔플을 선호하시는 분, 선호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알아볼까요? 자, 제일 먼저 이제 필요한 기본 스펙입니다. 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제 몬스터를 직접 잡아야 하기 때문에, 어, 일정량의 이제 기본 스펙이 필요한데요. 이 기본 스펙이라 함은 이제 메아리치는 던전 기준으로 한 백십에서 백십삼 단계까지는 소환되는 정예와 몬스터들을 딱 일 초 컷 낼 수 있을 정도의 스펙만 있으면 됩니다. 어, 사실 이렇게 말하면 이게 뭐 <laughs> 굉장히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어, 아마 테스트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한번 한두 번 한번 테스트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뭐 졸업급 아이템이라든가 아니면 뭐 엄청 높은 정렙이 뭐 크게 요구되지 않으니까, 어, 너무 크게 걱정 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백십에서 백십삼 단계 이후 단계부터는 이제 능력 신단을 먹기 때문에, 어, 방금 말씀드린 스펙만 갖추고 있으면 이제 백이십에서 한 백이십삼 단 정도까지는 또 몬스터들을 생각보다 꽤 쉽게 제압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이후로는 이제 도관 신단을 이용해서 몬스터를 죽이기 때문에, 어, 그때부터는 이제 본인 스펙이랑 상관없이 이제 오로지 이제 컨트롤만 이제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그럼 이제 장비랑 스킬 세팅법에 대해서 이제 한번 살짝 알아볼게요. 어, 이제 방금 앞에 말씀드린 이제 기본 스펙이랑 뭐 살짝 이어지는 부분인데, 어, 조금 더 이제 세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제일 먼저 일단 추종자 세팅해야겠죠. 어, 추종자 같은 경우는, 어, 기왕이면 이제 죽지 않도록 세팅하시고, 그리고 시간의 향취는 필수입니다. 필수. 다른 건 몰라도 시간의 향취는 꼭 필수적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메아리치는 던전에서는 이제 몬스터들이 이제 제어방해 관련 그 효과로부터 면역이기 때문에 뭐 갇힌 자 전설 보석이라든가 아니면 뭐 스킬들 있죠. 뭐 악사의 약자도태 패시브, 아니면 뭐 수도사의 뭐 가차 없는 공격 패시브, 이런 것들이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자, 여기에 맞춰서 전설 보석이라든가 뭐 스킬이라든가 패시브 같은 것들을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뭐 대표적으로 이제 수도사와 습격 악사의 경우에는 뭐 전설 보석 같은 경우는 뭐 강제자, 제의, 강한 자 뭐 이런 식으로 착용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추종자 스킬과 본인 패시브에서 이제 생존기를 꼭 챙겨주세요. 뭐 여유롭게 밀다가도, 게이지 여유롭게 밀다가도 간혹 meteor로 맞고 좀 어이없게 끔살나는 경우가 이제 종종 있기 때문에 이제 앞서 말씀드린 이제 기본 스펙만, 기본 스펙이 갖춰졌다면 이제 생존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요거는 이제 참고 사항인데, 이제 하늘에서 떨어지는 이 초록색 meteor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 감소 아이템이라든가 뭐 데미지 감소 관련 스킬들을 완전히 무시하고 이제 본인 체력에 비례해서 이제 딱 고정적인 피해를 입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독수리 흉갑이라든가 뭐 화합의 반지, 뭐, 뭐 악사 같은 경우는 종잡이 반지, 명료의 손목사계, 또 크림슨 세트에 있는 뭐 데미지 감소, 뭐 이렇게 뭐 데미지 감소 관련된 아이템들이 많죠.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착용했을 때나 아니면 하나도 착용하지 않았을 때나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초록색 meteor로부터 받는 데미지는 항상 일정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제가 활력을 많이 찍든 적게 찍든, 제 피통이 오백만이든 피통이 오십만이든 제 체력에 딱 비례한 데미지를 입더라고요. 아, 물론 이제 몬스터가 직접 때리는 스킬들은 이제 뭐 아이템들이 이제 적용이 되긴 하지만 뭐 이걸로 죽는 일은 잘 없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너무 생존에 집중하겠다고 저런 아이템들을 뭐 다 덕지덕지 바르실 필요 없고, 딱 일반적으로 딱 meteor만 잘 피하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제 플레이 영상 직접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운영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이제 수도사랑 악사로 이제 클리어하는 걸 보여드릴 텐데, 우선 이제 초보자분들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 전 정복자 포인트, 수도사 같은 경우는 정복자 포인트를 완전히 싹 다 뺐습니다. 민첩 활력은 뭐 정복자 포인트만 따지면 뭐 지금 정복자 레벨 팔백, 팔백, 칠백이랑 똑같은 상태죠. 민첩 활력도 하나도 안 찍었으니까. 자, 요렇게 하시고, 일단 수도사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그 물벗 그 인나 수도입니다. 자, 일단 사실 일 단계부터 뭐 백 단계까지는 뭐 공략 이럴 게 없이 몹이 다 그냥 녹을 테니까 그냥 스킵하고요. 자, 백 단계가 되면은, 자, 백 단계가 되면 이렇게 이제 하늘에서 이렇게 초록색 meteor가 떨어질 겁니다. 백 단계 이상부터요. 자, 그래서 백 단계가 되면은 일단 바로 속도 신단을 먹어주세요. 어, 전 이때 잠시 멍 때리다가 속도 신단을 좀 많이 늦게 먹었는데 별 생각 없이 있다가, 일단 백 단계가 되면 바로 속도신단 먹어주시면 돼요. 뭐 속도신단 좀 제가 이번엔 좀 늦게 먹은 건데, 일단 백십삼 단에서 한 백십오 단 정도까지는 이렇게 몹이 이렇게 능력 신단 안 먹고도 이렇게 몹을 빠르게 잡을 수 있는 요 기본 스펙이라고 했죠. 기본 스펙은 어느 정도 갖춰줘야 됩니다. 그리고 백십삼에서 백십오 단계가 되면은 이제 능력 신단을 먹어주세요. 어, 저 집중 신단 같은 경우는 사실상 뭐 딜 자체에 막 크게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서 그냥 먹고 싶을 때 아무 때나 드시면 됩니다. 집중 신단은요. 그리고 백십오 단부터는 여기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최대한 요 meteor 피하면서 이 정예들을 좀 빠르게 컷하려고 노력해 주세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방금 잡은 것처럼 장, 뭐, 장로라든가 뭐, 뭐 불타는 화신 뭐 이런 식으로 이름으로 어미정예 보라색 정예가 나오는데, 그런 거 잡으면 이렇게 동그랗게 장판이 생기면서 그 위에 있는 몹들이 한 삼, 사 초 뒤에 이렇게 핵폭탄, 핵폭탄처럼 이렇게 펑 터지면서 다 죽게 됩니다. 그 위에 있는 몹들은. 요걸 잘 활용하셔도 요 클리어 하는데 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슬슬 이제 딜이 좀 안 들어가니까 백이십사, 그 백, 백이십오 단 정도 됐을 때 이렇게 도관신단을 먹어줍니다. 자, 도관신단 먹고 여기서부터는 뭐 능이 좀 살아, 아직까지 능이 많이 살아있긴 하지만, 그래서 제 본체 딜은 조금 약한 편이고 슬슬 본체 딜은 슬슬 잘 안 박힐 거고요. 이제 도관으로 이제 실질적으로 몹들한테 피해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최대한 안 죽으면서, 최대한 안 죽으면서 몹들 이렇게 한가운데서 최대한 빠르게 도관을 지져서 몹을 잡아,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수도사를 조금 좋아하는 이유가, 수도사 같은 경우는 여기 평안 스킬 때문에 요 평안 스킬 쓴 사 초 동안은 완전히 무적이거든요. 그래서 이 무적인 동안에는 뭐 이게 meteor 떨어지는 거 별로 신경 안 써도 되고, 뭐 그래서 제가 수도사를 좋아하는 편인데, 자, 그리고 또 여기서 핵심이, 어, 이렇게 땅에 여기 균열 있죠? 지옥의 장치라는 이름이에요, 정확하게는. 여기서 이게 몹을 소환하기도 하고, 이렇게 땅바닥에 빨갛게 융해, 얘가 이 스킬을 계속 쓰거든요. 이것 때문에 플레이하는데 좀 불편하고, 또 게이지고, 게이지도 몹이 계속 쌓일 수 있기 때문에 요런 거 좀 빠르게 가셔가지고 도관 지져서 좀 빨리 컷해주는 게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요 빨간색 융해 때문에 요 무빙에도 좀 제한이 생기거든요. 또 이런 식으로 하셔서 <clears throat> 이제 생존에만 잘 신경 쓰시고 이렇게 도관 지지는 것만 잘 신경 써주시면 뭐, 뭐 크게 문제 없이 무난하게 뭐 백오십 단, 뭐 백오십이 단계까지 올라갔네요. 이렇게 클리어 했죠. 자, 바로 이어서 한번 볼게요.
자, 똑같이 정복자 포인트 뭐 하나도 없이, 민첩이랑 활력 하나도 없이 다 뺐고요. 자, 마찬가지로 어, 백 단계까지는 빠르게 스킵하고, 자, 백 단계가 되면 이제 이렇게 위에서 meteor가 떨어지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속도 신단을 먹어주고, 속도 신단 먹고 최대한 meteor 피하면서 이렇게 정예들, 몹들 빠르게 잡아주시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정도 기본 스펙은 있어야 돼요. 이제 백십삼, 사 단까지는 몹을 좀 빠르게 잡을 수 있는 딜이 어느 정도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슬슬 딜이 조금 안 바뀌는 게 보이죠? 백십삼 단인데 몹이 완전히 일 초 컷으로 나진 않고, 어, 몹이 이제 조금 천천히 잡히는 게 슬슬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백십오 단 정도 됐을 때 능력 신단을 먹고, 능력 신단을 먹고 이제 최대한 안 죽으면서 정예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뭐 첫 번째 장로, 이렇게 어미정예처럼 생긴 보라색 정예를 잡으면 잠시 뒤에 잡고 나면은 잠시 뒤에 이렇게 동그란 원이 생기면서 삼, 사 초 뒤에, 뒤에 여기 위에 요 장판 위에 있는 몬스터들이 싹 다 죽거든요. 요거 잘 활용하시면은 요거 게이지 꽉 찼을 때, 음, 요 내리는 게 확 그 줄이는 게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렇게 이제 하시다가 이제 백이십오 단 정도가 되면은 이렇게 도관을 먹어주시고, 그리고 땅에 있는 이렇게 융해, 어, 아까 지옥불, 지옥의 장치였나? 요거 있는 거 좀 빠르게 컷해주시고, 좀 오른쪽에 요 빵, 빨갛게 융해 바닥 보이죠? 여기 어떻게 올라갑니까? 올라가면 바로 죽을 것 같은데 요거 안 생기게 요 균열 같은 거 생기면은 좀 컷해주시고, 그리고 도관은 최대한 몸 많은 데 가셔가지고 최대한 여러 마리한테 요 번개 도관 딜을 넣을 수 있게 포지션 잡아주시고, 그러니까 최대한 안 죽으면서 meteor 피하면서 안 죽으면서 도관만 딜 잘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사실 뭐 능이 좀 남아있긴 한데 제 본체 딜은 뭐 거의 없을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 쭉쭉 넘겨보면은, 운영해서 넘겨보면은 이번에도 아주 뭐 무난하게 백오십 단계까지 완료를 했죠. 자, 이번에는 이제 악사 걸 한번 볼게요. 악사를 하는 거 어떻게, 어떻게 하는지. 자, 악사입니다. 악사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템이 좀 많이 안 좋아가지고 악사를 제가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어, 일반 템도 엄청나게 많고 옵션도 좀 많이 구려가지고 이번에는 정복자 포인트를 조금 줬습니다. 뭐 그렇게 해도 이제 정복자 레벨 포인트로만 따지면은 뭐 정복자 레벨 한 이천이랑 비슷한 상태입니다. 요거 이제 습격 악사고요. 자, 마찬가지로 백 단계까지는 일단 빠르게 스킵하고, 그리고 이제 백 단계가 넘어가면은 이렇게 속도 신단을 먹어주고, 속도 신단을 먹어주고, 그리고 한 백십삼에서 백십오 단 정도 됐을 때 이제 능력 신단을 먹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딜 하시면 돼요. 습격악사 뭐 딜 넣는 방법대로 최대한, 특히 이제 악사 같은 경우는 생존기가 조금 약한 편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도약을 넣었는데 도약 말고 연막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생존기가 약한 편이기 때문에 벌써 지금 생존기 하나 터졌죠. 추종자 거. 그래서 최대한 메테오랑 융해 잘 피해 주시면서, 그리고 한 백이십오 단계가 됐을 때 도관신단을 먹어줍니다. 어, 제가 뭐 잠시 뭐 멍 때리다가 단계를 안 보고 있어서 도관신단을 좀 늦게 먹었는데 좀 <laughs> 그래서 지금 좀 게이지가 조금 쌓였죠. 그래도 뭐 금방 다 다시 뺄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도관신단은 한 백이십오 단 정도에 먹으면 돼요. 아마 끝날 때 보면 도관신단이 좀 많이 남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최대한 이제부터는 최대한 안 죽으면서 이렇게 균열 같은 거 있으면 좀 빠르게 가서 빨리 컷해 주시고, 그리고 몸 많은 데서 최대한 도관을 많이 지질 수 있게 이렇게 가운데 자, 좀 최대한 가운데 자리 잡으시면서 이렇게 딜 넣으시면 됩니다. 또 메테오 잘 피해 주시고요. 융해랑 그렇게 하시면은 어, 조금 빠듯할 뻔 했는데 그래도 백오십 단계 뭐 그래도 무난하게 클리어했죠. 아까 도관을 조금 늦게 먹는 바람에 지금 도관 신단이 지금 아홉 시인데 한 십오 초 이상 좀 남아가지고 좀 손해를 봤는데 아무튼 백오십 단계까지 완료했습니다. 바로 이어서 한 바퀴 더 볼게요. 뭐 이렇게 지금 뭐 어쩌다가 한번 클리어한 거 보여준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자, 마찬가지로 정복자 포인트 뺐고 구십구 단계까지는 스킵하고, 자, 백 단계가 넘어가면은 일단 속도 신단을 먹어주고, 그리고 백십삼에서 백십오 단계가 됐을 때 이렇게 능력 신단을 먹어주고, 집중 신단은 그냥 아무 때나 편인이 드시고 싶, 드시고 싶을 때 드시면 돼요. 그 집중 신단 같은 경우는 딜에 영향을 크게 주는 게 아니라서. 그리고 최대한 meteor 피하면서 안 죽으면서 최대한 딜을 빡빡하게 최대한 딜을 열심히 넣으시고, 그래서 이 게이지가 너무 차지 않도록. 그리고 한 백이십오 단계가 되면은 이렇게 도관신단 먹어주고 최대한 열심히 딜 넣어줍니다. 적어도 한 백삼십오 단, 백사십 단까지는 그래도 본인 딜이 어느 정도는 들어가기 때문에 찔끔찔끔이라도 딜 열심히 넣으시면서 도관 열심히 지지고, 그리고 meteor 열심히 피하고, 이렇게. 그리고 균열 같은 거 생기면은 빠르게 가서 컷해주고, 이렇게 하시면 뭐 무난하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 무난하게 뭐 백오십 단까지 클리어했죠. 뭐 이런 식으로 뭐 뒤에도 쭉 보면은 또 한 바퀴 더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쭉 보시면은 뭐 백오십 단계까지 아주 무난하게, 이번에도 도관을 좀 시간, 신단을 남기고 뭐 백오십 단계까지 깼네요. 이런 식으로 운영하시면 됩니다. 백 단계가 됐을 때 속도 신단을 먹고, 그리고 백십삼에서 백십오가 됐을 때 능력 신단을 먹고, 그리고 한 백이십오 단계 정도 됐을 때 도관 신단을 먹고, 그리고 최대한 뭐 지옥 그 아까 장치 장치 그 균열 같은 거 장치 그 최대한 빨리 깨주시면서 메테오 안 맞게 이제 본인 이제 컨트롤 해주시면서 이제 최대한 도관을 이제 몹한테 많이 지질 수 있도록 요렇게만 잘 생각하시면은 잘 죽지 않고, 요렇게만 생각하시면은 백오십 단계까지 어떤 캐릭으로도 어떤 어떤 캐릭으로도 어떤 직업으로도 어떤 세팅으로도 이제 뭐 크게 문제 없이 다 클리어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앞으로 더 다양한 정보와 좋은 컨텐츠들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더였습니다. 뿅!